질문은 조금 간단하게 투현이 맘이라고 저에게도 상담도 많이 받고 어, 자주 저에게 의논을 하는 친구인데요. 아이가 둘이 있어서 투현이라고 한 것 같아요. 예, 아무튼 에, 저하고 아주 많은 상담을 하고 자주 통화하고 하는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사소한 것까지 어, 굉장히 두려운 마음이 있나 봐요. 자, 질문의 내용은 이사갈 집이 복층인데 신당은 꼭 이 층에 해야 된다. 아니면 제일 큰 방에 해야 된다는 말들이 있는데요. 일 층에 하면 인간이 신명 위에 산다고 밟고 있는 거라고 해서 신경이 쓰이는데요. 자, 이 친구가 이제 이렇게 이 층으로 된, 어, 이 층도 아니고 이제 복층으로, 이제 복층으로, 안에 복층으로 돼 있는 데를 이사를 가게 됐나 봐요. 그런데, 어, 이 복층은 보통 이제 원룸 같은데, 원룸이나 이렇게 복층이 돼 있는 데는 계단이 좀 좁기도 하고, 가파르기도 하고 불편하게 돼 있는 경우들이 좀 있으니까, 아니면 천정이 낮다든지 요런 불합리한데도, 어, 내가 만약에 이 층에서 자고 인간이, 사람이, 사람이 이 층에서 자고 일 층에다가 이제 신당을, 신당을 모시면은, 어, 인간이 신을 누르고 있는 거 아니냐, 밟고 사는 거 아니냐, 이렇게들 말들을 한다고. 그래서 이게 불안한 모양인데, 어, 이건 전혀 신경 쓸 수 없다. 어, 현이맘, 에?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, 어, 손님이 오면은, 손님은 특히 이렇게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요런 원룸 정도, 이렇게 좀 좁은 데 같은 경우면, 여기서 이 층으로 올라가면 손님들이 더 불편해. 오히려 어쩌면은, 에, 불편함을 떠나서 싫어할 수도 있어, 느낌상. 그러니까 분명 반드시 일 층에다 하고, 일 층에다 이제 손님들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어. 만약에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건물들이 많아요. 어, 대부분 지금 무속인들이 처음에 시작하는 분들이 경제적으로 힘드니까 반지하들도 많이 살아요. 반지하들도. 반지하에 사시는 분들은 그럼 위에 사는 인간들한테 다 밟혀서 사는 거야. 그 다음에 아파트를 살아도, 아파트를 살아도 아파트 층층층층층이 다 이 집 저 집 다 있어요. 그러면은 내가 사 층에 살든 오 층에 살든 삼 층에 살든 이 층에 살든 하면은 이 인간들한테 다 밟혀 있는 거야. 이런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선생들이 이렇게 똥 같은 소리를 한단 말이에요. 개똥 같은 소리를. 정말로 개 같은 소리를 해요. 또 저기 전라도 원숭이 새끼는 뭐라고 하면 신당을 모시면은 꼭 반드시 이게 문 앞에다가 장군님을 모셔야지 장군님이 애군을 막아준대. 이 출입문 앞에. 이런 병신 같은 소리들이 어딨어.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 해보세요. 장군님이 문 앞에 있어야지 되는지 아닌지, 장군님 여기 있으면 어떻고 여기 있으면 어떻고 여기 있으면 어때. 이런 것들이, 이런 것들이 신이 뭔지 조상이 뭔지 개 족도 모르는 것들이 개소리를 떠드는 거야.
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것들이, 아니 이렇게 복층구조에 내가 이 층에서 살고 여기다 침구 놓고 살림살이 놓고 지저분한 거 여기다 감춰놔야지. 손님이 와서 이 층 올라갈 때 여기 살림살이 놓고 침대 놓고 다 보이는데, 그러면은 손님이 이거 뭐야? 손님이 딱 들어오면 신당이 제일 먼저 보이는 여기가 좋죠. 만약에 연립주택이다 다세대다 뭐 해도 현관 들어오잖아. 현관. 현관 들어오면 이쪽이 안방이야. 이쪽이 큰 방이야. 문이 여기 달려있어. 근데 여기가 작은 방이야. 근데 문이 들어오면 여기가 바로 신당이 쫙 보이게 돼 있어. 그럼 이 방을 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. 무당집은 현관이 들어오자마자 문을 열고 딱 들어오자마자 신당이 보이는 곳에 있는 곳이 제일 좋아요. 그때는 물론 큰 방을 큰 방에다 앉히면은 신당도 넓어지고 보기 좋겠지만, 이 방이 너무 작지만 않다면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당이 어, 무당집을 구할 때 제일 좋은 구조는 현관 이쪽에 있든 이쪽에 있든 어느 쪽에 있든 현관문을 열면은 보이는 방이 좀 큰 방이 있는 큰 방이 있는 요런 집이 좋아요. 그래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틀어서 이쪽에 뭐 작은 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주방이 있고 안방이 있고 그러면은 문을 열고 딱 들어와서 마주 보이는 이쪽에 신당이 앉는 것이, 손님들이 무당집에 들어오면은 딱 처음에 신당이 보여야지 손님들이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점을 본단 말이에요. 처음에 딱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없어. 손님이 신당 이 층인데 이 층으로 올라가시죠. 여기는 침대 있고 빨래거리 있고 막 해봐. 별로 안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복잡한 구조도 여기 들어왔는데 여기는 이상하게 안방이 문이 딱 닫혀 있어. 여기 코너를 돌았는데도 여기도 보니까 소파만 있고 이쪽에 뭐 주방 있고 요 방에 요렇게 열고 들어가야 돼. 손님들 불편해요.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신당을 구할 때도 가장 좋은 집은 문을 열고 들어가서 신당이 딱 보이는 집이 제일 좋아요. 그리고 어느 경우는 이렇게 집이 이렇게 있으면은 어, 계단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돌아가고 여기쯤 신당이 있는 집들이 있어. 이렇게 계단을 두 바퀴 세 바퀴 돌아가는 집들, 이런 집들 별로 에, 좋은 구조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설령 어, 요즘은 오피스텔이나 원룸 같은 데도 복층 많이 있어요. 근데 복층은 층고가 좀 낮게 있는 경우가 많이 있고, 그래서 복층에다 올리지 마시고 일 층에다 놓고 내가 거기서 생활이나 잠자는 거는 이 층에다 하시면은 괜찮습니다. 신당은 가급적이면은 문을 열고 딱 들어왔을 때 보이는 자리가 가장 어, 좋은 구조라는 겁니다.